들, 들 정도로. 와, 새우가 너무 많아요. 근데 새우가 너무 많아요. 와, 진짜 깜놀했네. 이렇게나 새, 새우가 많다니. 와, 진짜. 저는 옆에, 옆에가 방화동 가족 휴가촌이거든요. 그래서 거기만 물이 깨끗해갖고, 와, 맥인이 그런 종들이 좀 살고 있는데, 설마언니 우리 또랑이 <laughs> 뭐 민물새우가 나오고 막 이런 기어다니는 물고기가 나오고, 저 진짜 상상을 못했습니다, 제가. 와, 수질이 진짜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다행이다. 진짜 마음이 좀 따뜻해집니다. 자, 그럼 슬슬 한번 철수를 해보겠습니다. 슬슬. 어우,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요거 하나는 사료통인데요. 요거는 여기다가 아, 놓고 갈게요. 이거 이렇게 놓고 가도 주워 가시는 분이 어, 없으세요. 사료 빈통이면은 이, 누가 또 쓰레기 버렸어 이렇게 하시지만, 여기는 지금 사료가 들어있기 때문에, 예. 저 내일 다시 여기 또 오, 오고요. 하여튼 미련 버리고 그날 좀 많이 잡혔다고 해도 미련은 털어버리겠습니다. 바로 다음 포인트, 다음 포인트에서 통발 놓을 때 되게 많거든요. 예, 그래서 과감하게, 포인트는 과감하게 맨날 맨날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오늘은 저, 저기로 한번 가볼게요. 두 번째 길. 이건 저희 밭으로 가는, 가는 길이거든요. 어, 근데 길을 막았어요, 이렇게. 왜 마, 막아놨지? 제가 그게 이해가 잘 안, 안 돼요. 길을 왜 막아놨지? 하여튼, 자, 두, 오늘은 물길이 아니라 원래, 원래부터 저는 옛날 어렸을 때부터 요 길만 다녔었거든요. 헉, 뭐야? 포장해놨네? 아스팔트 포장해놨어요. 와, 진짜. 야, 이게 옛날 흙길이었는데. 와, 장수 군수님 고맙습니다. 야, 아스팔트 돼 있구나. 와, 그러니까 여기에 우리 밭도 있는데 그게 그거보다는 그 제, 저희가 뭐라고 하죠? 그 다른 분들의 그 농사를 질 땅을 대신 경작을 해줬어요. 저, 저희가. 그래서 그 다음에 어느 정도 그 수확물에 어느 정도를 이렇게 드리는 걸로 아마 그렇게 계약이 됐겠죠. 그래서, 그래서 뭐 밭이 많을 뿐이지 저희 땅은 진짜 없어요. 아이고, 무겁다. 뭐 새우가 막 둥둥둥 떠 있어서 물을 좀 따라내기가
알리엔가더링님 어서오세요.
곤란해요. 막 새우가 둥둥둥 떠, 떠 있어요 여기. 오늘은 일단 이렇게 들고 가고, 내일은, 아, 오늘 가서 무슨 망, 망을 하나 좀 준비해 갖고 다음에 물을 좀 따라내고 좀 가, 가, 갖고 다녀야 될 것 같아요. 너무 힘들어요 이거. 물을 막 이렇게 채우고 갈라니까, 응. <laughs> 아, 힘들어, 힘들어요. 자, 여기도 아스팔트고, 와, 거미줄이 상당하군요. 어우씨, 수그려, 수그려, 수그려. 아. 자, 오늘 이 길도 한번 탐방해 봐갖고 어느 길이 좀 더 집에 가기 좀 쉬운지 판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판단해서 저 논두렁 배수로를 통해서 가는 게 빠른지 아니면, 근데 지름길은 제가 봤을 땐 저 논두렁을 통해서 가는 게 가장 빠를 것 같은데, 또 오랜만에, 와, 거미 그냥 돌아서 가겠습니다. 별로 급, 급하지도 않으니까 거미, 이거는 뚫고 가겠습니다. 거미가, 아, 여기 있네. 거미가 여기 있어요. 미안하다. 잉? 나도 좀 가자. 아이고, 그냥 논두렁으로 가야겠네요. <laughs> 저는. 아이고, 힘들다. 풀이 너무 많고 하니까. 여기는 이제 아스팔트 아니고 이제 흙길이에요. 흙길이고, 그래서 풀이 많습니다. 우리 장땅 누나가 그 앵두를 많이 사가셨거든요. Thank you. 그때 그 앵, 앵두나무예요, 여기. 하, 요 앵두나무 두 그루에서 많이 땄어요. 뭐 얼마야? 거의 뭐 사십만 원치인데 오만 원인가 디씨하고 삼십오만 원치 사가셨어요. <laughs> 앵두. 여기 진짜 막 주렁주렁 엄청 달리더라고요. 요 나무랑 요 뒤에 거 나무.
하여튼 뭐 고맙습니다. 부모님이 진짜 용돈벌이 하시고 얼마나 좋아하시는지 몰라요 그때. 자, 요것도 앵두나무. 하. 나무가 다 똑같이 생겼냐 근데 뭐 다 떨어져 가지고 이제 뭐. 자, 어깨에다가 좀 질, 짊어지고 가야겠네요. 아휴, 물을 조치를 오늘 가서 지금 가서 바로 취하기 싫. 또 내일 되면 깜빡하니까 생각날 때 미리미리. 집에 뭐 양파 주머니나 무슨 뭐 거름망 같은 거 뭐 주머니 있으면 그거를 활용해서 좀 물을 좀 따라내고 적당하게 좀 갖고 와야 되는데, 아우 새우가 둥둥둥 떠다녀 있어서 물을 따라낼 수 없었어요. 어휴, 물통 하나 짊어지고 이거 갈라니까 힘드네요. 여기리 더 빡세네요. 그냥 저 또랑으로 해서 가야지. 아, 그래도 테스트는 그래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어우, 거미줄. 아. 아우. 으. 아. 아버지 여기 오셨나? 아닌가? 여기 옛날에 닭을 키웠어요. 저희가 닭. 오닭 장사를 해갖고 네이버에다가 송산가든 치면 저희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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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주소거든요. 하여튼 하, 닭을 수백 마리를 키웠어요. 여기다가.
데이터라벨러님 어서오세요.
저 하우스 뭐 저런 게 뭐냐면 다, 다 닭장이었어요. 다 닭장. 이런 흔적들 보이죠? 물통도 보이고 여기다가 닭을. 근데 그, 근데 그때 뭔 일이 있었냐면 산짐승들이 특히 삭 그리고 매 그 두 마리가 닭을 맨날 한 네다섯 마리씩 맨날 죽이는 거예요. 이게 먹을 만큼만 잡아가면 좋은데 데이터라 했냐? 안녕하세요. 그렇지가 않고 막 그냥 세네 마리 그냥 죽이고 그냥 달아나고 막 그래버리니까 도저히 손실이 엄청 큰 거예요. 그거. 그러니까 저희는 병아리채 그냥 사와서 싸게 사갖고 여기다가 사료랑 이런 풀풀떼기 같은 거 이런 거 먹게 하고 그렇게 키워가지고 이제 장사를 했었는데, 이놈들이 그냥 죽이고 빠지고 죽이고 빠지고 어떻게 들어왔는지도 몰라요. 진짜 삭 같은 거는요, 이거 금방 타고 올라오거든요. 이렇게 망 설치해봐야 소용없습니다. 이거 걔네들이 뭐 고양이랑 똑같거든요. 고양이들 이런 거 금방 올라가잖아요, 이거. 그러니까 그래갖고 손실이 좀 많았죠. 돈을 못 벌었어요. 그래서 <laughs> 워낙에 죽은 개체수가 맨날 보여요, 맨날 여기 올 때마다. 그러니까 많이 좀 속상하더라고요. 야, 씨, 나 못 가는 거 아니야? 오, 어, 오케이, 오케이. 빠, 빠져나왔어, 빠져나왔어. 원래 이렇게 닫아놔야 되는데, 원래. 그래갖고 이게 사람이 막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한계가 있더라고요. 예. 근데도 뭐 그런 손해도 불구하고 그래도 육남매 잘 키워갖고, 뭐 저는 대학교 참고로 가기 싫어서 안 갔고요. 그리고 물론 시험 성적이 안 좋아서 못 갔지만은 <laughs> 하여튼 다 뭐 대학교 저만 빼고 우리 식구들 다 대학생이에요. 그리고 <laughs> 대학교 다 나왔어요. 저는 가기 싫더라고요. 남들하고 막 똑같이 사는 것도 이상하고 내, 내 인생인데 <laughs> 그런 생각이 들어갖고 대학교 안 갔습니다. 니들은 가라, 난 안 간다. 저는 바로 일선에 뛰어들었죠. 저는 바로 스무 살 때부터. 아이고, 오늘 여정이 좀 기네요. 확실히 이렇게 돌아오는 거는 돌아오게 됐네요. 예. 하여튼 저도 한번 직접 탐방하는 게 가장 정확하니까. 네, 확실히 머네요, 멀어. 아, 네. 확실히 일로 가는 거는 좀 무리, 무리가 있네요. 다음엔 논, 논두렁을 통해서 왔다리 갔다리 하겠습니다. 아, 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아따. 아이고. 아이고. 아, 좀만 더 가면 되겠지요. 아하.
이렇게 맨날 운동 삼아서 돌도 캐고 물고기도 잡고 왔다리 갔다리 걷기 운동도 하고, 이게 진짜 그 체력이 좋아질 수밖에 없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하, 좋은 공기 마셔가면서. 그러니까 남들보다 좀 덜 벌고, 어, 좀 문화생활 좀 덜 즐기는 거죠, 제가. 덜 쓰고. 그렇지만은 훨씬 저는 행복해요. 훨씬. 그 행복지수는 제가 서울에서 일했을 때보다 훨씬 낫습니다. 지금 현재 여기서 사는 게 진짜 무슨 자연인 같아요. 아무런 근심 걱정 없이 사니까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막 놀고 먹어서 막 그렇다 뭐 그, 그건 아닌 것 같고, <laughs> 제가 그래도 방송 시간이 한 열 시간 되잖아요. 그것도 매일같이 뭐 맨날 찍는 건 아니지만은 하여튼. 근데 이것도 일이라고 생각하면 이, 일이니까 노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하여튼 일은 어떻게 보면 똑같이 하는 걸지도 몰라요. 이 방송 일도 은근히 스트레스도 많고 그래요. 하여튼 은근히 시, 신경 쓸 것도 많고 은근히 그래요. 하, 카메라 킨 거랑 안 킨 거랑 차이가 있어요, 진짜. 음. 하여튼 이렇게 방송 일도 하며, 예, 시골에 있는 게 참 행복지수는 참 높은 것 같아요. 자, 물이 또 많이 빠졌죠? 저 물 좀 또 채워 넣, 넣겠습니다. 그리고 하, 민구야, 깐나나, 어이, 상근아, 아이, 또 불러줘야 돼. 올빼가, 어, 올빼기 못 들은 척 도도하게. 또 우리 견우하고 직녀는 지금 나오고 싶어서 지금 막 문 앞에 서성이네요. 아따. 어이. 아이고, 무겁다, 이거. 자, 일단 급한 대로 저 직녀가 문 앞에 서성이고 있죠. 견, 견, 견우도 그러하고. 자, 일단 출입문을, 안녕 얘들아, 개봉할게요. 출입문 개봉. 자, 그리고 중간문 개구멍도 개봉했습니다. 이제 어, 나와도 돼 이제. 어.
아이고, 견우도 따라서 나오고 있고요. 견우는 하도 시달림 많이 당했어요. 막 우리 상근이한테 시달려, 올빼기한테 시달려서 좀 약간 기가 죽었어요. 야가 수컷인데도 요, 요 암컷은 좀 친해, 사교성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거의 뭐 다 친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야는 털을 많이 뽑히지도 않았는데 야는 털을 되게 많이 뽑혀가지고 <laughs> 기가 지금 죽어서 살고 있어요, 우리 집에서. 에휴 참, 힘내자 견우야. 예, 쓰담쓰담 해줄게 오랜만에. 어, 쓰담쓰담 힘내자. 자, 직녀는 나왔고 또, 또 어. 일 대일 또 뜰 것 같아요. 우리 깐난이하고. <laughs> 깐난이가 아직 깨갱거리더라고요. 직녀한테는 아직 기가 죽어서 살고 있습니다. 깐난이. 자, 견우도 저 개구멍 통해서 나올 것 같고, 개구멍이 어디 있더라? 하면서 지금 나도 그리 가, 넘어가야 되는데 그러고 있습니다. 깐난이. 아이고, 이제 한번 또 달걀은 아직 없어요. 아, 언제쯤에 달걀을 놓을까 저는 그게 좀 궁금합니다. 그거는 다 유정란이라서 정자가 있죠 다. 그래서 그, 그 저기 뭐죠? 병아리가 다 나올 거예요. 그래서 그렇지만 요 하우스 안이 좀 더워요 이게. 그래서 겨울에도 좀 부화가 되지 않을까. 저 지푸라기 저 볏짚으로 잘 묻어두고 하면은 또 부화는 될 것 같아요. 출입문 여기를 좀 이렇게 보온을 좀 보강을 해줄, 해주면 음, 제 생각에는 겨울에도 병아리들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제 거두절미하고 뭐 볼게요. 자, 제가 봤을 때 최소 삼십 마리는 새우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자, 민구야, 자, 물고기 한번 봐라. 엉아가 또 잡아왔잖냐 또. 엉아가 누구냐, 또 잡아왔잖냐 오늘도. 너 이거 먹는 거 아니야? 자, 기대됩니다. 하하. 저, 사실은 내일이 더 기대돼요. 어, 지금도 많이 잡아왔는데 내일은 더 기대됩니다. 그래서 저 연못 여기다가 잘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자, 보자. 응. 보자, 보자, 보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좋아요. 자, 다 나왔어요. 자, 요거 나중에 그래도 한번 확인 사살 한번 해주면서 장어에 묻어있을지 몰라. 새우 같은 거 있으니까 좀 털고. 자, 여기 새우예요, 새우. 와, 새우 진짜 오늘 최소 삼십 마리 자, 잡았습니다. 좀 가까이서 볼게요. 자, 민물새우. 아이고. 와. 저 사실 대하 되게 좋아하거든요, 대하. 근데 그냥 그건 돈 주고 사 먹으면 되잖아요. 근데 이런 막 좀 작은 것들은 물론 이제 집에서 똑같이 막 제가 새우를 워낙 좋아해서 먹고 싶긴 한데, 그죠? 그렇지만은 저는 한번 키워보려고 그래요. 응, 그래. 응. 어야. 저는 그리고 이제 여기를 최대한 생태계, 자연 생태계처럼 이렇게 좀 만들어주고 싶어하고, 우리 키우는 동물들을 위해서, 음, 저는 뭐 욕심 부리지 않고 한번, 자, 한번 볼게요. 자, 손, 손 한번 집어 넣어 보겠습니다. 자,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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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이야, 새우 되게 많죠. 에, 이거, 와, 진짜. 와, 진짜. 역대급. 어휴, 튀지 마라, 씨. 도망가면 못 찾는다, 내가. 자, 하, 마, 마지막. 한, 한 번 더, 한 번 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도망가면 내가 일일이 다 줍지 못한다. 도망가지 마라. 저, 이거 보세요. 와. 꼭 바닷가에서 그물 쳐서 잡은 거, 그 티비 프로그램 보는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생생합니다. <laughs> 야, 진짜. 이렇게 새우가 신기하니까 한 번 더, 한 번 더. 제가 더 신기합니다, 진짜. 이렇게 잡았지만은 이게 꿈인지 생신지 잘 모르겠어요. 이게 다 새우예요. 월챙이도 들어있네요. 어, 와. 징녀야, 눈독 들이지 마, 진짜. 근데 너는 먹어도 돼. 어, 너는 먹어도 상관없어. 나는 근데 키울 거란다. 메롱. 자, 요 새우를 어디다가 풀어주냐, 저 그게 고민이에요. 와, 큰 새우다. 예, 큰 새우예요. 어, 새우. 오, 점프력.
자, 결정을 해야 되는데 어, 어디다가 살려주지 이걸? 자, 한번 볼게요. 요 작은 연못은 일단 물풀이 있어갖고 새우는 뭐 잘 자랄 것 같아요. 아, 뭐 자연하고 거의 비슷하게 그나마 조성이 좀 된, 되지 않았냐. 수심도 괜찮고 여기서 새우가 잘 자랄 것 같은데, 어? 저 새우다. 와우, 올챙이네. 잘못 봤군요. 자, 이렇게. 근데 뭐 되게 보이지가 않냐 진짜. 뭐 한 마리도 안 보여. 다 어디 숨은 거야. 안 보여요, 안 보여. 진짜 안 보이네. 아우. 여기다 살려주겠습니다. 차라리 지금 뭐, 아이고, 뭐가 뛰어다니네. 뭐, 뭐 살려주는데 다 저 뭐죠? 물풀 속에 다 있어갖고 안 보여서 애매하네요. 자, 여기. 자, 물이 좀 맑을 때요. 아이고, 물이 탁해갖고 고기가 안 보이네요. 낙엽 같은 게 쌓이다 보니까 바닥이 시큼시큼해요, 진짜. 그래서 잘 안 보여요. 음. 보통 까만색은 햇볕을 흡수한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낙엽이 녹색이었다가 갈색이 되다가 노랗게 되다가 이제 좀 시큼시큼해지거든요. 진한 갈, 갈색 이게 저렇게 돼버리는데, 저게 햇볕을 막 흡수하는 바람에 뭐 밑에는 막 진짜 시큼시큼해요. 분명 물고기가 들어있는데 음, 잘 안 보여요, 물고기가. 하여튼 둘 다 안 보이는 건 똑같은데 <laughs> 이래나 저래나. 어. 자, 오늘은, 어제는 사실 여기 큰 연못에 살려줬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하루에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살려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휴대폰을 저기다가 거시기 해놓고, 자, 저 여기다가 한번 살려줘 보겠습니다. 잠깐 여기다 놓고, 자, 좀 살려줘 보자.
자, 한번, 한번 물도 맑고, 예. 자, 한 마리씩 한번 도망가는 거를 지켜보겠습니다. 아, 무거워. 아우, 무거워. 진짜. 오우, 너무 무거워. 어우, 됐다. 볼게요. 한 마리씩. 얘들아, 좋은 곳으로. 아, 좋은 곳이 아니지. 아니, 좋은 곳 맞지. 가자. 자, 들어가자. 오, 그죠? 여기가 너의 새로운 땅이다. 지금 우리 상근이가 저기 뭐예요 하면서 궁금해하고 있어요. 자, 자, 아, 출동, 출동. 그죠? 공격. 와, 죽은 새우구나. 저 하얀색은 죽, 죽은 새우인가 봐요. 자, 물고기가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오케이. 남아있는 것들도 다 투입, 투입. 자, 불, 불안하니까 한 번 더. 새우가 투명해서 잘 안 보이니까 자, 이렇게 했습니다. 자, 연못에다가 자, 살려줬어요. 살려줬고, 오케이. 요 통, 요 통도, 음, 요 통도, 와, 혹시라도 새우가 붙어있으면 골곤란하니까, 유후! 됐습니다. 네, 하나도 없네요. Good. 됐어요. 상근아, 너는 잡아먹어도 된다. 아, 너를 위해서 잡아온 거야. 음, 나는 안 돼. 근데 너는 가능해. 네, 사냥 열심히 해서 새우도 많이 잡아먹어. 새우가 너무, 너무 작아서 아마 쉽지 않을 겁니다. 자, 이게 뭐야? 이건 쓰레기잖아. 오, 건져낼게요. 네, 쓰레기. 아, 안 돼, 안 돼. 이런 게 있으면 안 된다고. 괜히 강아지들 이거 먹으면 난리 납니다. 자, 뭐, 물이 탁해서 뭐 보이지도 않고. 어, 있다, 이 새우. 음. 와, 큰 새우도 있네요, 여기. 큰 새우가, 와, 보여요. 이게 새로운 아지트구나. 탐방하고 있습니다, 지금. 양이 하도 많아서 그런지 오늘 진짜 보이네요. 야, 양이 하도 많, 많아서 그런지 보여요.
차, 진짜 말이 저수지지. 제가 이렇게 잡, 잡힐 줄 알았어요, 진짜. <laughs> 그래서 계곡에서 잡는 게 부부질없다, 그 생각이 들 것 같아서 억지로 계곡 먼저 이렇게 탐방을 했는데 그렇게 하길 잘했다는 생각이 드네요. 역시 저수지야. 와, 급이 다릅니다. 계곡물하고는 확실히. 와, 여기도 새우가 눈에 보이네요. 이제 아까는 삭막했는데 새우들이 자리를 잘 잡을 것 같아요. 와, 새우가 보여요, 보여. 새우가 보여요. 오하, 야호. 이 빛번짐 때문에 사실 뭐 저도 육안으로 잘 안 보이거든요. 예, 잘 안 보이는 건 똑같은데, 예, 오늘 진짜 잡은 양이 최소 삼십 마리라서 <laughs> 보이네요, 여기. 제 그림자가 꼭 수경 같아요, 수경. <laughs> 신기하네. 자, 새우가 자, 물풀 어, 위에서 또 이렇게 놀고 있습니다. 어이구, 그냥 깜짝 놀랐네. 아, 미안해 진짜. 알았어, 알았어. 이따가 놀자. 좀 볼게. 엉아 좀 궁금해서 그래, 엉아도. 알았어. 기다려. 기다리세요. 또 놀게. 이따가 쓰담쓰담 해줄게.